목원가족 여러분, 아, 지난 학기에는 여러 가지 학교 행사가 많아서 저희가 엠퀴즈 온더블럭을 못했습니다. 이제 이번 학기 처음으로 아홉 번째에 맞이하는 엠퀴즈 온더블럭을 시작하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축하의 박수, 감사합니다. 오늘은 엠퀴즈 온더블럭에 처음으로 우리 외국인 유학생을 초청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치, 국제산업학부 한국어학과 사 학년 재학 중 베트남에서 온 응웬티홍늉이라고 합니다. Xin chào mọi người, mình là Nhung, hiện tại đang là sinh viên năm bốn khoa tiếng Hàn. Xin rất vui được gặp các bạn.
베트남에서 왔다고 자기소개를 했는데 우리 학교에 베트남 학생이 천이백 명 이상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천이백 명 중에서 제가 듣기로는 가장 한국말을 잘하고 또 제일 공부도 잘하고 또 제일 예쁜 학생을 추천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환영하고요. 어, 베트남의 나라가 굉장히 길잖아요. 그렇죠?
네.
그 중에 어느 지역에서 어느 도시에서 한국으로 유학을 오게 됐나요?
우리 지역은 말하면 한국 사람들은 아마 다 모르신 것 같아요.
그렇죠. 아파치 떨어도.
그 다낭 근처에 있는 지역은 중부 쪽에서 왔습니다.
음, 음. 아, 다낭.
네, 네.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아, 그 관광지 중에 하나죠.
좋아.
다낭이. 저도 과, 다낭에 세 번 가봤어요. 근데 갈 때마다 너무 추, 아, 너무 더워가지고 고생을 너무너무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한 번은 몇 년 코로나 전에도 갔던 적이 있었는데 관광지에 가니까 다 한국 사람이에요. 식당 가도 다 한국 사람이에요. 여기가 한국이냐 베트남이냐? 어? 이렇게 우리가 질문할 정도로 어, 베트남에 굉장히 많은 한국 사람들이 방문을 하는 것을 보았는데, 아, 이 다낭 근처에서 살고 있던 우리 홍늉 학생이 한국으로 유학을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한국에도 굉장히 많은 학교가 있는데 어떻게 아, 자랑스러운 목원대학에 오게 됐습니까?
네, 저 베트남에서 한국 드라마에 푹 빠져 있었어요. 그 제가 본 드라마 중에 제일, 제일 재미있고, 그, 그리고 제가 그거 덕분에 그 잔동 순순 산부인과였는데 그 드라, 네, 그 드라마에 나오는 한국 모습의 사회는 너무 정겹고 따뜻해서 한국 유학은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순풍 산부인과. 예.
그 유학은 결심하고 여러 대학교는 알아보던 중에 목원대학교 캠퍼스 사진은 빠져 있었어요.
예.
너무 아름다워가지고요.
어, 아, 그러니까 아름다운 목원대학의 캠퍼스를 보고 목원대학으로 유학 오기로 결정했다.
네. 네, 맞아요.
예, 고맙습니다.
네.
우리 홍늉 학생이 순풍 산부인과를 보고 한국에 유학을 가기로 결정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내 기억이 맞다면 순풍, 순풍 산부인과는 꽤 오래된 드라마거든요.
네, 맞아요.
몇 살 때 본 거예요?
그때는 제가 중풍산부인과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구십이 년 년생 년에 있는데 제가 천구백십팔 년, 아, 전 이전 구백십팔 년에 봤어요. 베트남에, 네, 네, 이천십팔 년에 봤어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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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몇 년 지난 다음에 봤군요.
네, 맞아요.
그러면 저도 이제 순풍 산부인과를 재밌게 조금씩 본 기억이 있는데, 거기에 여러 그 등장인물이 나오잖아요.
네.
그 중에 누가 가장 이렇게 매력적으로 와 닿았어요?
아, 오지명 원장님이요.
아, 오지명 순풍 산부인과 원장.
네, 네,
말 더듬으면서 다다다다 하는 거.
네, 맞아요.
거기에 송혜교 초창기 연기 모습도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송혜교는 잘 몰랐어요?
네. 아, 네, 그때는 몰랐어요.
송혜교가 이렇게 유명한 영화 배우 내지는 탤런트가 될지는 몰랐겠죠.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아주 세계적인 그 주인공으로 활약하고 있는 것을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요. 아, 그러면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그 좀 한국말을 배우기 시작했나요?
저 유튜브요.
아, 유튜브.
제가, 네, 한국 드라마, 어, 한국 드라마는 너무 좋아해서 한국 드라마는 너무 많이 봤고요. 그래서 물론 베트남에서도 한국어 어학당이 많이 있지만 앞에서 말했듯이 제가 드라마는 너무 좋아하니까 드라마는 보기 위해서 한국어는 배웠습니다.
어, 그래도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아, 야, 어, 여 이런 걸 기본적으로 배워야 아, 드라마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많은 언어들을 이해하지 않아요?
네. 아, 맞아요. 당연히 그 드라마 그냥 유튜브 배우기 전에 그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알아서 공부했어요.
음. 아, 그래요.
네.
나도 이제 외국어를 공부할 때 보면 외국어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근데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한국말을 배웠다고 하니까 이런 생각이 나네요. 요즘 학생들은 아, 책을 통해서 지식을 습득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서 지식을 습득한다. 그래, 그럼 목원대학에 와서 그 어학연수 기간은 뭐 얼마나 됐어요? 어학연수 기간.
어, 일 년 육 개월 한국어는 열심히 공부 배웠어요.
아, 일 년 육 개월 동안 어학연수를 하고 이제 한국어학과로 들어갔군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요. 한국어학과를 들어가서 이제 한국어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조금 더 전문적으로 배우기 시작했는데 선택을 잘 했다고 생각하세요?
네.
아니면 후회하는 부분이 좀 있어요?
저 너무 잘 선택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아, 그 유튜브를 통해서 아니면 사진을 통해서 목원대학 캠퍼스가 예쁘다고 해서 왔는데 실제 와서 보니까 어때요?
네. 더 예뻐요. 실제로 더 아름다워요.
아, 아, 실제로 보니까 더 예뻐요?
<laughs> 네. 네.
어, 목원대학을 다니면서 이제 캠퍼스도 중요하지만 교수님도 중요하고 또 친구들도 중요하고 또 한국어 배울 때 가르치는 선생님도 중요하잖아요.
네. 네.
선생님들이나 교수님들이나 친구들은 어떠, 어땠어요?
교수님분들은 저희가 외국에서 왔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유학 생활하러 하기 위해서 되게 친절하시고 또 많이 도와주셨어요.
음, 음,
친구들도 저희가 같은 나라에 왔으니까 같이 놀고 같이 위로해주는 친구도 만났고요.
예.
네.
그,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목원대학교 캠퍼스보다 더 아름다운 게 목원대학교 교수님, 직원 선생님들의 마음이다.
네, 맞아요.
정리해도 돼요?
네.
예, 그래요.
진짜 그치로 저희 위해서 밤낮, 아, 밤낮으로 고생하시는 교수님, 그, 그 다음에는 국제합력조 선생님들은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음, 음. 아, 그래요.
네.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뭐 특정한 교수님이나 직원 선생님보다는 전체적으로 어, 대부분의 직원 선생님들이나 이제 교수님들이 아주 성의 있게 진심으로 잘 가르쳐 준 것 같습니다.
네, 다 좋으시니까. 네.
혹시 한국 친구 있으세요?
저 목원대 다니면서 한국 친구는 많지 않지만 그래도 사귄 친구가 있어요. 가장 친한 친구는 경영학과에서 다니고 있는데요.
음, 음, 음.
그 분리하면 한국말은 모르는 적저지만 그 어디에 가서 소외는 받지 않게 해주려고 한국인 학생 사이에 유명하는 외국 어, 유행어도 많이 알려줘요.
저도 이제 옛날에 예, 아주 오래된 음, 옛날에 독일에서 공부할 때 아, 독일 친구를 사귀는 게 그 나라 언어를 빨리 습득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 외국인들끼리는 음, 이제 그 독일어를 구사하고 배우고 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근데 독일 사람들은 정확하게 독일어를 가르쳐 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현지의 학생들을 사귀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리고 공부할 때도 잘 가르쳐 주고 시험에 나올 것도 잘 가르쳐 주고 이런 큰 도움을 받는 게 사실은 따뜻한 아, 그 나라 사람, 그러니까 한국 사람을 한국 학생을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홍늉 학생은 이미 아주 따뜻한 한국 학생을 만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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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남학생과 어떻게 그 한국의 역사나 한국의 뭐 여러 가지 그 문화나 이런 것도 같이 얘기를 좀 한 적 있으세요?
아, 네. 저희는 어차피 외국인 사람이고 지금 한국에 왔으니까 한국 문화는 어느 정도 알아봐야 돼서 그 친구도 한국 역사에나 한국 문- 문화도 많이 알려줘요.
음, 음. 아,
약간 밥 먹은 데는 그릇 들지 말고 그냥 그대로 먹으라.
음, 아, 아,
아니면 나이 드신 분이랑 술 마신 데 아니면 술 마신 데는 고개는 돌려서 먹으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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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명 주도, 술 마시는 방법, 주도까지 배웠군요.
이렇게도 많이 많이 해줬거든요. 네, 약- 네.
에, 유학생활 하다 보면 이제 즐겁고 기쁘고 보람된 일도 있지만 아프고 쓰라리고 오해받고 좀 우는 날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혹시 그런 안 좋은 기억도 좀 있나요?
네. 네, 베트남 또한 외국인에 대한 한국인 시선으로는 약간 부정적일 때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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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뭐가 베트남 사람이라면 더럽고 가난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고 안타깝게 생각하신다거나 막 대하시는 분 만나면 좀 서럽더라고요.
그,
근데 한국에 오래 있다 보니까 좋은 분도 만나게 되고 그 분들은 덕분에 약간 긍정적 에너지로 극복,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네.
사람들 사이에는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고 친절한 사람도 있고 안 친절한 사람도 있어요.
네.
근데 특별히 외국인 학생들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습니다.
네.
아, 그러나 또 어, 따뜻한 사람들도 얼마든지 많이 있거든요.
네.
나도 이제 그 아까 말한 대로 독일 유학 생활을 십 년을 하면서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지만 가끔 아, 유학 계속 해야 되나? 라고 할 정도로 인신 공격을 받고 인종차별을 받았던 그런 기억도 있거든요.
네.
홍늉 학생이 혹시 그런 좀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손 치더라도 어, 좋은 기억을 통해서 안 좋은 기억을 많이 이렇게 예, 지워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유튜브를 보는 우리 학생들, 또 한국 사람들도 외국인 학생들에 대한, 외국인에 대한 차별적인 언행을 하지 않고 같은 인류애적인 사랑으로 좀 바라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 번 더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한국에 유학 온 지 몇 년 됐어요?
지금 한국에 유학 온 지 오 년 되었어요.
오 년, 오 년을 이제 목원대학을 다니게 됐는데, 목원대학을 다니면서, 어, 특별히 공부하는 동안에, 아, 요런 것들은 학교에서 좀 해결해 줬으면 좋겠다.
네. 네.
학생들의 입장, 특별히 외국인 학생의 입장을 좀 반영해주는 어떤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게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공동에서 자취해요. 자취하니까 건강이 생기면 갈 수 있는 곳이 마당이 없어요. 그 아르바이트 열심히 해서 번 돈은 카페에 가서 쓰니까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목원대 도서관에 바뀌어서 가본 적이 있는데 저쪽에 가보니까 약간 한국인 학생들은 불편해하는 느낌도 있고 다국, 다국어 되어 있는 책도 별로 없으니까 잘 못 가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외국인 유학생만 자유롭게 문화랑 그 말하기 이렇게 교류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다른 학교에 보니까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laughs> 네.
예.
우리 도서관 관장님 그리고 국제협력처장님, 에, 한번 우리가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홍늉 학생이 좋은 지적을 해줬어요. 아, 우리 학교에 외국인 학생들이 현재 천칠백삼십 명 정도가 되는데 외국인 유학생들을 위한 휴식 공간, 또 외국인 유학생들을 위한 어떤 시설들이 이게 따로 배정되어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특별히 이제 도서관에 가서도 아직 한국말이 에, 서투른 우리 외국인 학생들을 위해서 뭔가 그 여러 언어로 이렇게 소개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학교 홍보 동영상은 여러 나라의 언어로 잘 준비되어 있지만 실제적으로 공부할 때 이제 그런 안내가 좀 되었으면 하는 바람 아주 고맙습니다.
네.
그 학교에서도 정책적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뭐 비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희망?
네.
앞으로의 꿈이 있어, 있을 건데 이제 보니까 사 학년이에요.
네.
앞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한국 유학을 좀 더, 어, 어, 진행하고 싶나요?
제 꿈은 한국어 좋아하는 외국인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냥 한국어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도 외국인들에게 많이 많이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목원대학교 졸업하고 바로 대학원으로 으로 전학하기로 했습니다.
음, 아, 대학원에 가서 석사와 박사 과정을 조금 더 심도 있게 공부를 해서 한국어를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고 싶다.
네. 네. 네, 맞아요.
예. 한국에서 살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아, 처음에는 한국에서 살고 싶다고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지금 베트남에도 한국어 주- 좋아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아, 베트남에 가서 한국어 가르쳐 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요.
네.
베트남에 가서 이제 한국어를 가르쳐서 그 한국어를 배운 학생들이 어디로 와야 되겠어요?
못 건대요. <laughs>
그렇죠. 네, 그걸 질문하고 싶었던 거예요. 가르치는 학생들은 목원대로 보내줘야 돼요.
네.
그렇죠? 예, 그 역할을 잘 감당해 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쨌든 우리가 베트남에서 유학을 왔잖아요.
네.
베트남과 한국, 한국과 베트남은 여러 가지 그 역사적 공통점을 갖고 있잖아요. 또 베트남의 아픈 역사에서도 한국 사람들이 가서 전쟁도 했었고, 혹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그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나요?
네. 네. 아, 저 그 전에 알바했, 그 알바했는데 그 식당에서 어떤 아저씨가 저 보고 너 어디에서 왔냐?
음, 음, 음,
그래서 아, 저 베트남에서 왔다. 그 아저씨가 갑자기 저보고 나 그 전에 또 베트남에 갔다 왔다 이렇게 자랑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혹시 여행으로 가셨나요? 근데 아저씨가 아니, 나 전쟁하러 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막 나 그때는 아주 막 종 썼다 이렇게 하는데 그 느낌이 약간 그 순간 느낌이 마음이 좀 아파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근데 그거의 과거이니까 지금 현재로 생각해야죠. 그거는 어차피 과거인데 마음은 어느 정도 아파요.
예.
<laughs>
음, 그러니까 아, 베트남에 우리 그 박항서 감독이 축구 감독으로 가서 아마 베트남과 한국의 외교적인 어떤 분위기를 잘 만들어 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는 과거를 잊고 지금 홍늉 학생이 말한 것처럼 미래지향적인 관계로 한국과 베트남이 발전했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 여기 뒤에 보면 이제 오늘 기념하기 위해서 베트남 국기를 예, 게시해 놨는데 베트남 국기를 조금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네.
예, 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나오, 나오는 국기는 그 빨간 색깔은 저희가 나라는 지켜준, 지켜주려고 돌아가신 분들은 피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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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중간에서 변 저희 베트남의 공산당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아마 그, 아마 그 중국도, 어, 바탕이 빨간색인 걸로 기억이 나는데, 에, 이제 인민들의 피, 그래서 대중들의 피, 아마 이런 개념으로 저걸 저, 어, 빨간색으로 해놓은 것 같고, 이제 노란색은 아, 베트남의 상징, 음, 스타, 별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제 기억에 옛날에, 그러니까 통일되기 전에는 에, 저 북쪽과 남쪽이 대결할 때는 서로 다른 국기를 썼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혹시 어린 시절에 그런 걸 좀 배운 적이 있나요?
아, 네. 배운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저희가 나라는 통일하고 이 국기로 쓰자고 하시니까 그 국기는 없어진 거예요.
없어지고 그래요.
네.
어, 개인적으로 저는 베트남에 한 열 번 정도 어, 갔습니다. 관광으로도 갔었고 이제 에, 학교 일 때문에도 갔었어요. 아, 호치민도 갔었고 다낭도 갔었고 하롱베이도 갔었고 하노이도 갔었고 한 십여 차례 갔다 오면서 베트남에 대한 친근한 감정 많이 생겼고, 특별히 또 우리 대학에 굉장히 많은 그 베트남 학생들이 예, 유학을 오면서 아, 베트남 학생들에 대한 이제 호감도, 호의적인 마음이 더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특별히 엠퀴즈 온더블록에 처음으로 우리 에, 그 베트남 유학생 홍늉 학생이 출연해 준 것도 맹-, 매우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뭐 인사 말씀.
엄마, 아빠, 나 한국에 보내준 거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래서 나 인생에 한국에 오는 거 아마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하고 부모님은 효도를 잘 하도록 열심히 살겠습니다. Con cảm ơn bố mẹ vì đã cho con đến Hàn Quốc. Con cảm thấy việc con đến Hàn Quốc đó là một quyết định đúng đắn của con. Con hứa sẽ chăm học, sẽ cố gắng trở thành một người tốt để có ích cho xã hội hơn ạ.
네.
어, 고맙습니다. 사실은 외국에 나가면 애국자가 되고 또 외국에 나가서 공부하면 효녀, 효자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부모님의 그 헌신, 또 부모님의 뒷바라지가 있어야 외국에서 공부를 편안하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아마 홍늉 학생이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고마움을 영상 편지로 보낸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아홉 번째 엠퀴즈 온더블록은 특별히 우리 글로벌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 대학에 가장 많은 유학생을 보유하고 있는 베트남에서 온 홍늉 학생과 함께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우리 홍늉 학생, 아까 비전을 얘기한 것처럼 석사, 박사 과정에 진학하셔서 한국말을 좀 더 전문적으로 잘 배워서 베트남으로 돌아가서 목원대학을 알리고 목원대학으로 많은 유학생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수고해서 우리가 장학증서를 지금 주고 있습니다.